귀여움이 팡팡 터지는 곰돌이 유모차 커버. 우리 아기 유모차에 쏙 맞춰줄 귀여운 곰돌이 디자인의 손잡이, 안전바, 벨트 커버를 소개할게. 깜찍한 디자인은 기본, 위생까지 생각했다고. 부드러운 소재라 아기 피부에도 안심이야. 다양한 디자인으로 유모차를 더 예쁘게 꾸며보자. 곰돌이 디자인이 너무 귀엽지? 부드러운 소재라 아기 피부에도 안심이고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 다양한 유모차에 호환되는 것도 장점이야. 곰돌이 커버 하나로 유모차가 완전 변신. 아기도 좋아하는 촉감이라니까. 출산 선물로 받았는데 센스 있다는 칭찬 들었어. 유모차의 시운이 훨씬 예뻐지고 아기도 좋아하더라. 특히 안전바 커버는 아기가 자꾸 입으로 가져가는데 안심하고 쓸 수 있어서 좋아. 디자인도 다양해서 깔별로 모으고 싶어. 인터넷에서 보고 너무 귀여워서 바로 샀잖아. 실제로 보니까 더 예쁘고 촉감도 진짜 좋아. 아기 피부가 예민한데 자극 없는지 잘 쓰고 있어. 유모차는 물론 카시트에도 쓸 수 있어서 활용도도 높고 완전 추천해.